오리지널대로 한번 해봅시다. 오리지널은 어떻게 하냐면 요 녀석을 씨엔으로 잡는 거야. 네?
네.
얘가 뭐라고? 씨엔, 아, 씨엑스 이렇게 잡는 씨엑스. 됐어요?
네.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씨엑스는 얼마가 될까요? 이 서술형에는 이렇게 써줘야 돼. 일 이렇게 되겠지.
네.
됐어요?
네.
그럼 요걸 넘겨. 요 씨엑스니까 이에프엑스는 됐니?
네.
씨엑스 씨엑스 더하기 삼 지엑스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요 이를 어떻게 나누냐? 요렇게 이 이렇게 나누지.
네.
그리고 여기다가 대입을 시키는 거야. 대신에 limit 지엑스는 무한대로 가지.
네.
우리는 씨엑스하고 지엑스를 아니까 에프엑스를 없애기 위해서 에프엑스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지.
네.
그럼 어떻게 돼? 이분의 삼 됐니?
네.
얼마야? 씨엑스 돼?
네.
얘는 이분의 삼 지엑스지.
네.
마이너스 지엑스 하니까 얼마? 더하기 이분의 일 지엑스 이렇게 나온다냐?
네.
왜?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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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삼을 곱해야 되지. 무슨 개소리야. 아이씨, 그냥 여기다가 삼 됐지?
네.
이분의 삼 맞지?
네.
씨엑스 더하기 삼 지 이렇게 되지?
네.
마이너스 g 이렇게 쓰고 됐어요?
네.
얘는 사를 곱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 씨엑스 더하기 삼 지 맞지?
네.
여기다가 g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여기다가 이를 곱해.
네.
아이, 그냥 해. 이분의 삼 씨 맞지?
네.
이분의 얼마? 칠 지 이렇게 되지? 여기 이분의 구잖아.
네.
이분의 이 빼니까.
네.
이 씨 더하기 몇 C?
칠 지.
칠 지 이렇게 되지?
네.
이십 곱해서 하자. 보기 싫다. 삼 씨 더하기 칠 지 맞지?
네.
사 씨 더하기 십사 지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지엑스로 나눠. 무한대로 가니까.
네.
아래 위로 지엑스, 지분의 일을 곱한단 말이야. 지엑스로 나누니까.
네.
그럼 얘는 다시 쓰면 g분의 삼 씨 더하기 칠 맞지?
삼 씨. 네.
g분의 뭐?
사 씨 더하기 십사.
근데 봐. 지엑스는 무한대로 가고 맞지?
네.
씨엑스는 얼마로 가?
일.
일로 가잖아, limit. 그럼 얘는 얼마로 가겠니? 영으로 가는 거야.
음, 네.
돼? 그래서 요거 요거 없애니까 어떻게 돼?
이.
응?
이.
이 이렇게 답이 요거지. 근데 나는 이렇게 안 풀 거야, 일일이.
음, 네.
에이, 지엑스가 이거니까 무한대로 가니까. 어? 그냥 x 이렇게 놓을 거야.
네.
x 무한대로 가면 x 놓으면 무한대지.
네.
돼?
네.
아니면 그래, 이렇게 놓는. 그러면 요거 넘기면 이에프엑스는 어떻게 되지? 일 마이너스 삼 지엑스 이렇게 되지.
음, 네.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그냥 지엑스엑스니까 얘 이분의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쳐넣어. 여기다가 얼마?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엑스 돼, 안 돼?
돼요.
여기다가 얼마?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이, 일 마이너스 삼 엑스 요거 x, x 이렇게 되지. x가 무한대로 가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버리면 요렇게 나와.
네.
요거랑 똑같이 나와. 알겠지?
음, 돼요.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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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이렇게 x 붙은 것만 계산하면 이 이렇게 바로 나와. 알겠지?
네.
그렇게 푸는 거야.